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 오늘부터 당분간 체중 감량을 많이 할 때까지 다이어트 음식을 위주로 올릴 예정입니다. 백 퍼센트 다이어트 음식을 올리진 않을 거고요. 거의 한 팔 대 이 정도로 다이어트 음식 위주로 올릴 겁니다. 오늘은 오징어를 한 마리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게 어제는 여기가 전부가 새까맸는데 지금 많이 빠졌어요. 이게 오징어는 그 표면이 까마면 까말수록 신선한 거거든요. 근데 어제 먹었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생물 오징어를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이 오징어를 데칠 겁니다. 아무래도 오징어 데침에는 냉동 오징어는 좀 냄새가 나겠죠. 그래서 생물을 준비를 했고요. 오징어 데침만 그냥 먹으면은 너무 허전하니까 어쩔 수 없이 초장, 초장을 만들려고 고추장, 설탕, 식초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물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오징어 데칠 물도 필요하고 초장에 넣을 물도 필요합니다. 일단은 오징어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몸통과 다리로 끝났어요. 몸통, 다리, 그리고 요거는 입. 요걸 다시 씻어 올 거고요. 그리고 껍질은 벗기지 않을 거예요. 그냥 통째로 데칠 겁니다. 아이, 물을 끓여야 되는데 깜빡했네. 물을 제일 먼저 끓여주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초장을 만들 거예요. 그냥 먹으면 물론 더 좋겠지만 초장을 찍어야죠. 아무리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도 초장을 찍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쉽지만 찍어야 됩니다. 너무 한 번에 모든 걸 다 바꾸려고 그러면은 사람이 죽어요. 고추장, 고추장, 설탕, 식초 삼 대 일 대 일. 먼저 고추장, 음, 요 정도? 어, 아, 설탕, 설탕, 설탕도 다이어트의 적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식초, 넣고 섞어줄게요. 물이 조금씩 끓고 있어요. 나는 조금 묽은 게 좋다 하시면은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으면 됩니다. 물을 조금 넣을까요? 뜨거운 물을. 설탕이 잘 녹겠죠? 자, 물이 지금 팔팔 끓고 있어요. 여기다가 오징어를 넣읍시다. 자, 오징어를 다리, 입, 몸통 탱글탱글 할 정도로 데치겠습니다. 초장은 초장대로 만들고, 초장 완성! 오징어 상태를 이렇게 보면서 다 됐죠? 뭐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은. 자, 꺼냅시다. 불 끄고 요거는 찬물에다가 헹궈 올게요. 자, 오징어 데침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자르면은 됩니다. 요 껍질이 있을 때는 이게 자를 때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헹궜는데도 뜨거워. 아, 맛있겠다. 자른 거를 그대로, 그대로 여기다가 젓가락을 꽂아가지고 이렇게 꽂아서 그대로 다리도 입. 오징어 데침 완성. 이 초장은 분명히 남을 거니까 여기다가 덜겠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여기다가 탁 올려주면은 오징어 데침, 오징어 데침이 완성이 됩니다. 안 먹어도 알아요. 맛있어요. 자, 오늘 점심은 요겁니다. 밥, 밥은 먹어야죠. 그래도 밥을 조금만, 조금만 먹겠습니다. 밥은 요, 요만큼, 요거보다 좀 적게. 자, 그러면은 맛있게 먹읍시다. 얼마나 괜찮을지. 일단 초장, 음, 맛있어. 일단 여기가 질긴 부분이 질길지 한번 먹어볼게요. 음, 별로 안 질겨요. 오징어가 싱싱해가지고 맛있습니다. 당분간 튀김 같은 거 자제를 하고 웬만하면은 데쳐 먹고 오븐으로 구워 먹고 그런 거 위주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이게 현미밥이 아닌데 요거 남은 거 다 먹으면은 그때부터 현미로 먹을 겁니다. 현미에 그 식이섬유가 많아가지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밥은 천천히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천천히 먹겠습니다. 습관이 근데 잘 안 고쳐져요. 아, 오징어 볶음하면 참 맛있겠는데 안타깝네. 그리고 예전에 구매한 요런 책이 있거든요. 뱃살 잡는 다이어트 요리책, 뭐 닭가슴살 다이어트 이런 책이 있어가지고 요런 책도 참고를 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상은 저희 목표 체중 칠십 킬로그램가 되면은 더 이상 안 만들 겁니다. 쳐다보기도 싫을 거야 아마 그때 되면. 사 주간의 폭풍 감량 식단, 요거대로만 하면은 사 주 한 달 만에 엄청나게 뺄 수 있을 거예요. 맛이 문제지 뭐. 그걸 누가 모르나. 안 먹고, 안 먹고 운동하면 다 빠지는 거 알지만 건강을 위해서 먹으면서 빼야 되니까 그게 어려운 거겠죠. 누구나 방법을 압니다. 다이어트는 아주 간단하잖아요. 먹은 에너지보다 소모하는 에너지가 더 크면은 살이 빠지죠. 알지만 못하는 거지. 아마 현미밥 먹고 이런 거 먹고 닭가슴살 먹고 달걀 먹고 채소 먹고 그러면은 한 이 주? 이 주 정도 지나면은 입맛이 변할 거예요. 예전에도 그랬거든요. 미각이 엄청나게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 주가 지났을 때 초콜릿 같은 걸 딱 먹으면은 와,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맛있는 거를 먹을 겁니다. 맛있는 거를 만들어 먹던 외식을 하던 일주일에 한 번은 딱 한 번, 딱 한 번은 맛있는 음식을 먹을 겁니다. 물론 이것도 맛있어요. 엠에스지 왕창 들어간 그런 음식을 먹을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은. 그것도 안 하면은 사람이 미쳐요. 아유, 아쉽네. 한 마리나 아쉽습니다. 아유, 갈 길이 멀구나. 갈 길이 멀어. 자, 오늘은 오징어를, 생물 오징어 국산 그거를 데쳐가지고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무조건 맛있어요. 요 정도까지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저는 이따가 저녁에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가보자. 갈 수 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구독은 있죠? 관련 영상은 있죠? 아직은 아마 관련 영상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화이팅!